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4장 14절에서 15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267쪽 정도에 있습니다. 신약성경 267쪽 14절, 15절 두 절의 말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고 이것을 쓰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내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하려 하는 것이라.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써 너희를 낳았음이라. 아멘. 본문 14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면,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고 이것을 쓰는 것이 아니다. 오직 너희를 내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하려 하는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울이 자기 자신을 좀 변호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들립니다. 왜냐하면 앞에서 아주 강한 어조로 바울이 많은 이야기들을 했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보면 강력한 어조로 말했기 때문에 오늘날의 이 교회에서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그런 말로 표현을 해보자면 상처를 받는다 이렇게 할 수 있을 정도로, 그 정도로 강한 어조로 바울이 고린도전서를 썼습니다. 앞부분을 보면 그것을 세 가지 정도를 어떤 말들을 했는지를 간단하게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3장 1절부터 4절을 보시면 한 페이지 넘기면 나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볼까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1절부터 4절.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하였노니 이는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였음이거니와 지금도 못하리라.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마지막입니다. 어떤 이는 말하되 나는 바울에게라고 다른 이는 나는 아볼로에게라 하니 너희가 육의 사람이 아니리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굉장히 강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여러 파로 분열되어서 이제 분쟁하고 있는 고린도 교회를 향해 뭐라고 말했습니까? 너희는 육신에 속한 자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육신에 속한 자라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성도 여러분?
다른 말로 바꿔보자면 여러 가지로 말할 수 있겠죠. 육신에 속한 자다, 믿음이 없다, 이렇게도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너희는 믿음이 없는 자와 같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것입니다. 또 다른 말로 바꿔보면 성령이 없다. 오늘 고린도 전서에서 또 성령에 관해서 많이 말을 하고 있는데, 너희가 하는 여러분들이 모습을 보니 성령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과도 다르지 않다는 것입니다. 성령을 모르는 것 같습니다, 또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이런 말을 한다는 것은 사실 굉장히 쉽지 않은 일이죠. 조심스러운 그런 말입니다. 직설적인 말입니다. 더군다나 바울은 교회 지도자 아닙니까? 오늘로 따지면 목사님, 담임 목사님 정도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자리에 있는 이 사람으로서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했다는 것입니다. 육신에 속한 자다. 육신에 속한 자와 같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쉽지 않은 오늘날의 이 교회 분위기를 우리가 좀 생각했을 때 결코 이것이 있지 않을 법한 그런 얘기를 바울이 지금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성경을 통해 확인할 수 있는 사실은 바울은 이렇게 확실한 사실은 가감없이 증거를 했다는 사실을 우리가 좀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교회 안에 어떤 이 비성경적인 비진리가 나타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났을 때 바울이 어떻게 했느냐 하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어떻게 했습니까? 묵과하지는 않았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비록 쓴 말이 될 수 있을지언정 정확하게 얘기를 해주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일이 일어난다는, 어떻게 얘기했습니까? 우리가 지금 이런 모습을 나타낸다는 것은 이거는 성령이 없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거는 육신에 속한 자들의 행동이지 이게 어디 믿음이 있는 사람들이 이런 일을 하는 겁니까? 이렇게 무슨 말입니까? 필요한 말씀을 했다는 것이죠. 바울이 꼭 알아야 되는 진리에 어긋나지 않은 말씀은 두려움 없이, 어떻게 보면 가감 없이 바울이 전했다는 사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또 두 번째, 세 가지가 살펴본다고 했었죠. 두 번째 3장 16, 17절에서 이렇게 또 얘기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장 16, 17. <clears throat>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기서도 보면 멸하시리라 이렇게까지 또 얘기를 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실 것이다 이렇게 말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도 이제 마찬가지죠. 이렇게 강력한 어조를 바울이 가감없이 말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교회를 어지럽히고 또 다른 말씀에서 나오는 것이지만 이 성령 훼방하는 것은 또 좀 차원이 다른 죄가 되지 않습니까? 그런 성령을 훼방하고 교회를 어지럽히는 사람은 하나님이 멸하신다, 심판하신다 이런 또 말을 숨기지 아니하고, 어떻게 보면 이 사람의 어떤 그런 인식에 따라 분위기라고 할 수 있겠죠. 쉽게 말하면 분위기, 그런 것에 따라 사람의 어떤 눈치를 본다거나 아니면 또 성경적인 말로 바꿔보면 사람을 두려워한다거나 하는 것으로 물러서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분명한 이 성경의 진리들을 오히려 이 성도들에게 바른 성경적인 지식을, 진리를 분명하게 말해 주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어떤 진리입니까? 이 성령이 훼방되고 교회를 어지럽히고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이 더러워지면 죽는다는 것입니다. 멸망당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안 된다는 것이죠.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는데도 바울은 어떤 사람을 두려워한다거나 그렇게 해서 이런 말을 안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바로 이 직전, 오늘 살펴본 이 말씀의 직전에 해당하는 말씀입니다. 4장 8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이미 배부르며 이미 풍성하며 우리 없이도 왕이 되었도다. 우리가 너희와 함께 왕 노릇하기 위하여 참으로 너희가 왕이 되기를 원하노라. 제가 앞전에 설교를 한번 했기 때문에 자세한 설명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너희가 왕이 된 것 같구나. 지금 이렇게 꼬집어서 신랄하게, 어떻게 보면 이 반어법이죠. 반어법. 왕이 된 것 같군요. 이렇게 지금 반어법을 쓸 정도로 아주 신랄하게 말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듯 이 세 가지 경우에서 봤던 것처럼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숨김없이 그들이 처한, 우리들이 처한 이 상황을 숨김없이 투명하게 보여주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있는 그대로를 직시하는 그런 말씀을 해주었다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바울은 이렇게 하면서까지, 이렇게 강도 높은 메시지를 전하면서까지 무엇입니까? 사람 성도들을 진리로 인도하려고 애를 쓴 것이죠. 위험을 감수한 것이죠. 바울이. 이런 위험을 감수하면서까지 어떤 위험입니까? 두 가지 정도 위험이 있겠죠. 사람들이 상처를 받았다고 할 수 있었겠죠. 또는 공격받을 수 있었겠죠. 왜 그렇게 말씀하십니까? 공격당할 수 있었겠죠. 이 두 가지의 위험을 무릅쓰고서라도 투명하게 우리가 처한 영적인 현실을 직시하게 만드는 이 진리를 비추어주는 일을 게을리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거는 바울이 이렇게 안 하는 게 훨씬 편한 겁니다. 사실은 바울이 이렇게 하지 않는 것이 편하게 목회하는 방식이 될 수 있었다는 것이죠. 욕도 안 먹고 사람들도 시험에 빠지지 않는. 하지만 바울은 그 길을 선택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하나님을 먼저 두려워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14절에서 좀 오늘 읽은 본문 14절 15절입니다. 분위기가 바뀌는 장면을 우리가 좀 읽을 수 있습니다. 14절을 보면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입니다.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고 이것을 쓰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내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하려 하는 것이다. 이렇게 타이르는 말씀을 다시 바울이 쓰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타이릅니까? 의도를 분명하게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말한 이유는 이런 것이다 라고, 이런 것입니다 하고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어떤 의도라고 말합니까? 부끄럽게 하려고 한 것이 아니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악의적으로 일부러 비난하기 위한 비난을 한 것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왜 그러면 이런 이야기를 했는가? 14절에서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오직 너희를 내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하려고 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마음에 새기고 돌아가야 하는 성경의, 발음도 비슷하죠? 성경의 그런 메시지입니다. 어떤 것입니까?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하려고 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균형을 잡기 위해서 제가 앞에 좀 그런 강한 메시지를 이렇게 전했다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균형을 잡기 위해. 왜냐하면 이 14절, 15절 같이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하려 했다, 이것만 우리가 너무 강조되다 보면 사실은 바울이 했던 이 수많은 이 강도 높은 그런 메시지가 무효처럼 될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을 좀 균형을 잡고자 제가 앞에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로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이 14절, 15절을 생각하기 전에 먼저 우리가 좀 기억해야 될 것이 있다는 것이죠. 그것은 어떤 이 사람의 어떤 인간적인 그런 이유 때문에 우리가 사람이 두렵다는 이유 때문에 진리에서 멀어지고 있는 것을 그대로 방치한다는 것은 그런 일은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것은 오히려 더 안 좋은 결과를 성경을 보면 가져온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은 이 진리에서 멀어져 있는 상태를 그냥 두지는 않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생기죠. 질문이 생깁니다. 우리는 말을 잘 할 수 없는, 말을 잘 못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을 하려고 할 때 분명히 14절에서 바울이 부끄럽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악의적으로 막 의도적으로 챙피를 주려고 한 게 아니란 말입니다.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하려고 했다고 말하는데 문제는 그럴 만한 능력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말을 잘 그렇게 잘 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하고 또 말씀을 보면서 느낀 점은 말을 잘 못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걸 막 잘 얘기를 해서 이걸 또 교회적인 표현으로 좀 표현을 해보자면 지혜롭게 말한다. 우리가 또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지혜롭게 말해야 한다. 지혜롭게 해야 한다. 근데 그것이 잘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굉장히 어렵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제가 이 14절, 15절을 보면서 느낀 점은 이 정답이 여기 있구나. 어떻게 하면 되는가 하는 정답을 지금 바울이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혜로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뭐 지혜롭게 해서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14절, 15절이 답이라는 겁니다. 이 정답을 우리에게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답이 뭡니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정답은 바로 아버지가 사랑하는 자녀를 대하는 것처럼 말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정답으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이 두 가지 측면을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14절 부끄럽게 하려는 것이 아니다. 이걸 생각해야겠죠? 이걸 먼저 조심하는 게 먼저 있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런 의도는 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의도로 할 것 같으면 이제 안 하는 게 좋다고도 할 수 있겠죠. 이런 의도로 할 것 같으면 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부끄럽게 하려는 의도, 깎아내리려는 의도인 것 같으면 안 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좀 기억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또 두 번째는 적극적으로 무엇입니까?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정답이죠. 이것이 해답입니다. 우리가 갖춰야 될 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녀를 대하는 것 같이 누구의 마음입니까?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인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 죄인들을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그 예수님의 마음을 지금 궁극적으로는 말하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마음을, 사랑하는 자녀를 대하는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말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침묵도 아니고 비난도 아니고 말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마음으로 하냐? 지혜롭게 합니까? 지혜롭게 할 수는 없습니다. 지혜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말을 할 수 없는 사람들 아닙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된다는 말입니까? 사랑하는 자녀를 대하는 아버지의 마음으로 해야 한다는 정답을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15절 말씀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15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써 너희를 낳았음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굉장히 이 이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이 어떻게 보면 충격적인 이미지라고도 할 수 있는데, 낳았다는 것입니다. 출산했다는 것입니다. 복음으로 출산한 사람처럼 대한다는 것을 첫 번째로 얘기하고 있고, 두 번째는 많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는 사람이 굉장히 드물다. 지금 비율로 따지면 뭐 이거를 그러려고 말한 건 아닌데, 바울이 퍼센트를 하려고 말한 건 아닌데 그냥 딱 퍼센트로 보자면 1만 스승이 있고 아버지는 많지 않다. 아버지를 이제 1이라고 했을 때 굉장히 드문 그런 숫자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1만 명 중에 1명 정도, 굉장히 쉽지 않은 일이라고 말을 하는 거죠. 바울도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 낳았다는 것을 우리가 좀 생각할 때 바울이 바로 이런 심정으로 고린도 교회 전서를 또 고린도 후서를 쓰고 있다는 것입니다. 고린도 전후서 이 긴 편지를 편지를 여러분도 손편지를 써보셨을 것입니다. 편지 몇 장까지 써보셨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일 많이 써본 편지가 몇 장입니까? 지금 고린도 전서만 16장 아닙니까? 16장? 16장을 지금 편지를 썼다는 것입니다. 이게 무엇을 말하냐? 그만한 마음이 있었다는 것이죠. 결코 비난하려는 의도나 부끄럽게 하려는 의도를 가지고 말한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복음으로 출산한 것 같은 심정으로, 내가 그런 심정으로 뭐라고 말했습니까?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이거 로마서긴 하지만 로마서 말씀입니다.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이런 말을 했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넘어와서 성전을 더럽히면 멸망받을 것입니다. 성전을 어지럽히면 멸망당합니다. 또 뭐라고 말합니까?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 같습니다. 어린 아이와 같습니다. 영적으로 이렇게 오래 신앙생활을 했는데 아직도 영적인 어린아이처럼 그렇게 교회에서 행동합니까? 이 얘기를 다 어떻게 했다는 말입니까? 이 얘기를 비난하려고 한 게 아니라 자기가 출산한 자식을 대하듯이 권면하듯이 그런 심정으로 말을 했다. 바울이 지금 이렇게 얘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또 좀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 누구와 대비를 하고 있냐면 스승. 스승도 사실은 괜찮은 건데, 스승도 좋은 말인데, 누구의 스승이다 이러면 굉장히 존대하는 말이지 않습니까? 우대하는 말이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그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스승도 아니라는 겁니다. 일만 스승도 있는데 그런 것도 아니라는 말입니다. 이걸 제가 좀 생각해 봤는데 이런 말이 아닌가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는 때로는 이 가르치는 게 중요하다고 해서 그 가르침 자체에 좀 함몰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가르치는 게 중요하죠. 안 중요하진 않죠. 교회에서 가르치는 게 중요하고 교육이 중요하고 중요합니다. 근데 때로는 이 일에 함몰될 때가 있는 것이죠. 일, 말하자면 일, 뭐 어떤 직분, 여기 또 우리 구역장에 또 교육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어떤 우리가 맡은 직분, 뭐 대표적으로는 저 같은 목회자에 해당되는 이야기겠죠. 가르치고 권면하는 그 일, 내가 직분 때문에 뭐 이런 걸 해야 된다, 내가 뭐 목사니까 이렇게 해야 된다, 이런 이 일에 함몰되어서, 가르치는 목적 자체에 함몰되어서 행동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스승의 심정이 아니었다는 것은 무슨 말이냐? 목적이 가르치는 게 아니었다는 얘기겠죠.
이렇게 쓴소리를 하고 좀 심한 말을 하고 이런 것이 누가 보기에는 아, 저렇게 가르치는구나, 아, 저런 가르침의 방법 중에 하나구나, 이렇게 이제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이 가르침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스승이 되는 게 목적이 아니라 아버지가 되는 게 목적이었다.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버지가 되는 게 목적이었다. 일을 하려는 그 목적 자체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직분에 따라 내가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목적이 뭡니까? 사람이 목적, 영혼이 목적이었다는 것이죠. 영혼. 내 앞에 있는 영혼이 목적이었다는 것입니다. 내 직분이 뭐 스승이건 목사건 뭐 직분자건 그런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내 앞에 있는 영혼을 위해서 내가 이런 얘기를 했다. 이 영혼이 정말 잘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정말 아비, 내가 낳은 이 자녀를 대하는 심정으로 그 얘기를 지금 15절에서 바울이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한번 질문을 해봅니다. 이런 마음을 갖는 것은 바울이 말했던 것처럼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아닌 것 같습니다. 일만 스승은 있지만 아버지는 적다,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바울도 인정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이런 일이 좀 드물게 일어나지 않나. 어떤 일이죠? 아버지의 심정을 가지고 바른 소리를, 쓴 소리를 마다하지 않는, 이게 참 어려운 일인 것 같습니다. 아버지의 심정으로 쓴 소리를 마다하지 않는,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또 드문 일이기도 할 것입니다. 그래서 나타나는 현상은 둘 중에 하나가 되고 마는 것이죠. 첫 번째는 바른 이야기를 하긴 하되 의도 자체가, 바른 말을 하긴 하지만 의도 자체가 영혼 앞에 있는 영혼의 어떤 영적인 그런 성장이나 이런 것을 양육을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라 목적이 부끄럽게 하려고 하는 말이거나 아니면 자기를 나타내려고 하는 의도거나 이런 의도가 될 수 있는 것이죠. 그 둘째는 아무 말 하지 않는 것입니다. 두 번째 나타나는 현상, 말을 안 하는 겁니다. 뭐 이런 이런 일이, 교회에 이런 이런 일이 있어도 뭐 저 같은 목회자나 또는 어떤 권면하는 그런 직분을 가진 사람인데도 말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진리를 얘기를 안 하는 겁니다. 아무도. 이 두 가지 현상이 더 많지 않나. 이 바울도 그걸 인정하는 바이고 우리도 그런 경험을 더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정리해서 쉽게 말하면 비난하거나 아예 말을 안 하거나, 이것이 일반적인 현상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에 오늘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 바울은 4장 14절 15절 말씀을 통해 우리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또 성령께서 이 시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까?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남을 비난하기를 좋아하고 때로는 비난할 때 실제로 가장 큰 쾌감을 느낀다는 그런 연구 조사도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의 본성대로 행하려 하는 경우가 있지만 결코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부끄럽게 하려는 의도를 가지고 말하지 말라고 오늘 성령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목적은 가르침도 아니고 권면 자체가 목적도 아니며 교육 자체가 목적도 아닙니다. 우리의 직분 자체가 우리의 목적도 아닙니다. 우리의 직분이 감당해야 되는 일이 우리의 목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목적은 영혼이라는 사실, 우리 앞에 놓인 한 사람, 한 영혼이 잘 되기를 바라는 것이 우리의 목적이다, 목표라는 사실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 여기 있는 모든 사람이 다 기억을 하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목적은 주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인격적인 한 사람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목적으로 해야 할 대상은 바로 한 영혼 그 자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바로 이런 아버지의 마음을 가진 그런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바울이 말씀한 것처럼 비록 이 일이 어렵다 하더라도, 아주 힘든 일이라 하더라도 1만 명 중에 한 사람 정도만 가지는 그런 일이 된다 할지라도 여기 계신, 여기에 모인 우리 수요일 저녁 예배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 주님을 찾고 구하는 모든 분들은 이 성경이 말하는 이 마음, 착한 마음, 선한 마음이죠. 좋은 마음이죠. 이 드물게 오늘날 일어나는 이 마음, 어떤 마음입니까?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자녀를 낳은 아버지의 마음으로 한 영혼을 대하는 그 마음, 그 좋은 마음, 이 필요한 마음, 필요하지만 아무나 가질 수는 없는, 일만 스승은 있으되 아버지는 드물다고 말할 수밖에 없는 이런 마음을 우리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여러분 성도님들이 또 제가 다 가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지혜롭게 한다고 해서 되는 일도 아니고 이런 마음을 먹어봐야지 해서 되는 일도 아닌 줄로 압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이 마음을 주셔야 하는 것이죠. 사람의 마음이 좋게 바뀐다는 것은, 좋은 마음을 먹는다는 것은 정말로 기적적인 일입니다. 이런 일은 일어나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노력해 하려고 해도 좋게 생각해야지, 좋게 생각해야지, 아, 좋게 받아들여야지, 좋게 받아들여야지 해도 안 되는 게 우리 사람 마음 아닙니까? 안 되더라고요. 안 되는 것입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좋은 마음을, 어떤 마음입니까? 아버지의 마음, 한 영혼을 자녀같이 대하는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에게 주셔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것을 기도하고 구하면 좋겠습니다. 이런 마음을 주옵소서, 아버지의 마음을 주옵소서. 간절히 구하면서 하나님의 마음, 아버지의 마음을 소유하시게 되는 그런 우리 교회가 되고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구원하여 주시고 말씀하여 주시고 오늘날까지 우리를 말씀으로 먹이시고 이 하나님의 성령의 음성을 듣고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삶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사랑을 우리가 먼저 알게 하시고 그 아버지의 사랑을 알므로써 우리가 한 영혼을 향한 아버지의 마음을 갖게 되는 귀하고 복된 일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이 일이 가능한 줄 믿사오니 주의 은혜를 내려 주셔서 우리의 마음을 부드럽게 만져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선하게 바꾸어 주시고 아버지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심으로 우리가 다 하나가 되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귀하고 복된 교회를 이루는 우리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